여러분, 진짜 전설이 도쿄 한복판에서 태어났습니다. 뮤지컬 스타이자 감성 발라더의 대명사 에녹이 일본 음악 시장을 뒤흔들며 역대급 무대를 선사한 그날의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고 감동적이며 또 숨막히게 아름다웠던 쇼케이스 이야기. 단순한 공연이 아닌 예술의 경지, 바로 그 순간을 지금부터 낱낱이 공개합니다. 도쿄의 화려한 조명 아래 수백 명의 관객들이 숨을 죽인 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긴장감? 그건 시작도 안 됐습니다. 에녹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 그 어떤 긴장도 증발해버렸죠. 첫 음이 울려 퍼지자 도쿄의 밤 공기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정적이 흘렀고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그 소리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살아 숨쉬는 감정 그 자체였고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의 심장을 강렬하게 두드렸습니다. 그대는 장미보다 아름다워. 이 한 곡으로 일본 현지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일본의 대표 발라드가 지금 에녹의 목소리를 통해 전혀 새로운 생명을 얻었죠. 원곡의 감성과 가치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 그리고 그가 가진 절제된 해석력이 만들어낸 이 완벽한 재탄생. 웅장한 오케스트라 위에 부드럽게 퍼지는 그의 음성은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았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동시에 공존하는 마법 같은 순간이었죠. 쇼케이스 현장에서 폭발한 박수와 환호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었습니다. 진심이 폭발한 감동의 표현이었습니다. 일본의 대형 유통재벌 이온그룹 회장 오카다 모토야스조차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예술 그 자체라며 깊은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은 현장에 있던 모두가 공감하는 진실이었죠. 그렇게 에녹은 일본 음악계의 신선한 충격과 함께 새로운 전설을 썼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번 앨범은 단두 곡으로 이루어졌지만 그 속에 담긴 음악사의 깊이는 무한했습니다. 첫 번째 트랙 콘, 가장 미리 미쉬, 그대는 장미보다 아름다워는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닌 한 세대를 대표하는 명곡에 대한 정중한 헌사이자 새로운 탄생이었습니다. 에녹은 자신의 음악적 해석과 절제를 통해 원곡의 영혼을 그대로 살려내며 일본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죠. 두 번째 곡 마타봉 유일 메이드는 일본 음악계의 영광을 상징하는 또 하나의 걸작입니다. 이별의 슬픔을 따뜻한 위로로 승화시킨 이 곡을 에녹은 마치 편지를 쓰듯 한 소절 한 소절 진심을 담아 불렀습니다. 그 끝내주는 절창은 단순한 노래 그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슬픔을 견뎌낸 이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포옹이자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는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에녹의 일본 진출은 그저 해외 진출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언어와 문화를 뛰어넘는 감정의 다리, 두 나라의 공통된 감성을 연결하는 음악적 혁명이자 감동 그 자체입니다. 십팔 년간 뮤지컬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무는 자신만의 새로운 장르 뉴트론을 개척하며 한국 무대를 뜨겁게 달궜던 에녹. 그가 일본에서도 마찬가지로 무대를 압도하며 대중과 평단의 극찬을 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번 일본 쇼케이스는 단순한 무대 그 이상이었습니다. 에녹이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음악은 국경을 넘는 감동이다. 그의 목소리는 말이 아니라 감정 그 자체였으며 관객들은 그 진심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에스엔에스는 진짜 아티스트의 등장이라는 찬사와 함께 뜨거운 반응으로 가득 찼습니다. 에녹의 첫 일본 디지털 싱글 앨범은 유튜브 뮤직, 애플 뮤직, 스포티파이 등 글로벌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 K-뮤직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누군가의 기억을 깨우고 상처를 어루만지며 감정을 되살리는 살아있는 예술입니다. 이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에녹은 앞으로도 경계를 넘나들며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레전드입니다. 감성 발라더 에녹, 그가 일본 도쿄에서 펼친 마법 같은 무대와 첫 싱글 발매 소식 놓치지 마세요. 그의 목소리와 감동은 국경을 넘어 영원히 우리 곁에 남을 것입니다. 또한 에녹, 이 이름 하나만으로도 음악 팬들의 심장이 요동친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가 가진 목소리는 폭발하는 감정의 폭풍이자 세상을 뒤흔드는 천둥과 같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보적인 음색과 완벽한 테크닉, 그 끝없는 표현력은 음악의 신이 강림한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무대 위에서 그가 펼치는 노래 한 자락, 한 음절마다 수천, 수만 명의 영혼을 뒤흔들며 심장을 꿰뚫는 그 힘은 상상을 초월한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닌 감동의 전율이며 듣는 이들의 인생을 바꾸는 마법 같은 힘을 지녔다. 에녹의 노래는 감정을 뛰어넘어 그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이다. 그는 마치 숨쉬듯 자연스럽게 고음과 저음을 넘나들며 노래에 담긴 모든 감정을 절제와 폭발 사이에서 완벽하게 조율한다. 가사 한 줄, 멜로디 한 음도 결코 우연히 흘려보내지 않고 관객과 교감하며 함께 호흡한다. 그의 공연을 한 번이라도 경험한 사람들은 모두 이렇게 말한다. 에녹의 목소리를 들으면 내 심장이 살아있다는 걸 느낀다. 그 안에 내 모든 감정이 녹아들어가는 기적을 경험한다고. 에녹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 그 이상의 존재다. 그것은 인생의 이야기이자 희망의 메시지이며 끝없는 꿈과 도전의 서사시다. 그는 늘 자신의 한계를 넘어선다. 어떤 무대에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색채와 감성을 녹여내며 매번 새로운 전설을 쓴다. 뮤지컬과 트로트, 발라드를 넘나드는 그의 폭넓은 음악 스펙트럼은 모두를 놀라게 만든다.
그가 만들어낸 뉴트론이라는 장르는 한국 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고 이제는 일본을 비롯한 아시아 전역의 새로운 음악 혁명을 예고하고 있다. 하지만 에녹의 진짜 힘은 꿈에 있다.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음악을 통해 세상을 바꾸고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며 문화의 경계를 허무는 진정한 아티스트다. 그의 가슴 속에는 언제나 무한한 열망과 포부가 타오른다. 나는 음악으로 세상을 하나로 만들고 싶다. 언어가 달라도 국적이 달라도 우리가 같은 감정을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세상을 꿈꾼다라는 그의 말은 단순한 꿈이 아닌 이미 실현을 향해 달려가는 거대한 여정의 선언이다. 그가 일본에 첫 발을 내딛었을 때 단지 시장 진출이 아닌 감성의 교류를 목표로 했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한다. 에녹은 현지의 문화와 전통을 존중하며 깊은 연구와 준비 끝에 일본 팬들에게 다가갔다. 그래서 그의 음악은 진심으로 다가갔고 일본 대중음악계에 전에 없던 감동의 파도를 일으켰다. 수많은 일본 팬들이 에녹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렸고 에스엔에스와 미디어는 그의 이름으로 뒤덮였다. 이 반응은 단순한 팬덤을 넘어 음악을 통한 진정한 감동의 연대를 보여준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에녹이 이루고자 하는 꿈은 결코 작지 않다. 그는 단순히 한국과 일본을 넘나드는 가수가 아니라 아시아를 대표하는 글로벌 음악 아이콘으로 성장하고자 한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진정성이 있다. 그는 한곡, 한 곡에 자신의 인생을 쏟아붓고 무대 위에서 항상 완벽을 추구한다. 그 어떤 어려움과 시련이 닥쳐도 그는 음악과 무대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으며 오히려 그것을 통해 더 강해진다. 그의 목소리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꿈과 희망이 담겨 있고 그 울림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 더욱이 에녹은 후배들에게도 커다란 영감을 주는 존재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아낌없이 나누며 진짜 예술가로서의 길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 음악적 완성도를 넘어 인간 에녹의 따뜻한 마음과 겸손함, 그리고 끝없는 도전 정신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희망의 등불이며 보는 이들의 가슴 속에 뜨거운 불꽃을 지핀다. 에녹의 목소리가 닿는 곳마다 그곳은 신비로운 공간으로 변한다. 그가 뿜어내는 에너지와 카리스마는 경계를 무너뜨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다. 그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하는 울림이며 세대를 잇는 다리다. 오늘의 에녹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세상을 바꾸는 감성혁명가다. 그의 앞날에 펼쳐질 무한한 가능성과 거대한 파장은 이미 시작되었다. 앞으로도 에녹은 계속해서 경계를 넘고 감정을 깨우고 세상을 놀라게 할 것이다. 그의 노래 한 소절, 한음 하나하나가 수많은 이들의 삶의 변화를 일으키고 진정한 예술의 힘을 보여줄 것이다. 여러분, 에녹의 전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으며 그의 목소리는 영원히 우리의 가슴 속에 울려 퍼질 것이다. 준비하라.
감성 발라더 에녹이 만들어낼 미래의 혁명에.